뭐지 여긴? PC방?
야, PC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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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C방.
PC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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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C방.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가자. 게임 중에 죄송한데 이거 중요한 게임이신가요? 아니시면 요, 요가 잠깐 스트레칭 한번 하고 게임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예, 괜찮, 예, 제가, 이거 제가 하고 있을 테니까, 이거 안 죽게 제가 하고 있을 테니까, 예, 잠깐만 저쪽으로, 예, 이쪽으로, 예, 제, 제. 제가, 제가,
나마스테.
나마스테.
제가 형님 그 게임은 안 죽게 하고 있을게요.
하시면 되는데 이게?
네.
자, 여기 무릎 앉으세요.
자, 앉으시고. 자, 자, 십 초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십, 구, 팔, 십, 구, 팔.
오오오오오. 아, 아저씨. 아, 나 이 아저씨 봐라.
커플 할 수 있는 소머리 싸움 자세.
어깨를 어깨를 잡으시고 다리를 뜹니다.
서로 어깨에 손을 올리시고 본인이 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싸움에서 이기겠다는 강력한 의지로 우엉 울겠습니다. 시작.
우와.
다시 한번 우엉. 고맙습니다. 나마스테.
와.
네, 고맙습니다. 혹시 뭐 선물 갖고 싶었던 뭐 선물이나 받고 싶은 선물이 혹시 있으시면?
선물이요?
네.
진짜로 이번에 연애 처음 이거 몇 년 만에 하는 건데
아, 커플이.
아, 커플. 그럼 여자친구랑 사귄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이제 한 십 일 정도.
아, 십일.
음, 십 일 정도. 그럼 여자친구한테, 여자친구한테 뭐 사랑한다고 영상 편지 한번 하고 커플 저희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연아, 사랑해.
네, 자, 두 분의 사랑 영원하시라고 저희가 커플 요가할 수 있는 이 매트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트.
고맙습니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어, 이거, 이거, 이거 해요. 내가 쥐고 있으니까 이거 해요. 이거 해요. 아, 나 꼴찌야. 아, 나 꼴찌야. 이거, 이거, 이, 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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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가 좀 해줘. 제가 이거 하고 있을 테니까. 예, 갔다 오세요. <laughs> 짜고 하면 안 되지.
나마스테.
나마스테.
나마스테. 어, 게임하다 보면 눈이 침침하시죠?
네.
그리고 뭐 게임 하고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아, 한 판만 더 할까? 이런 생각 하시고.
예, 그렇죠.
이게 다 요가를 안 해서 생기는 증상들이에요.
맞아요.
네. 이제부터 저희와 함께 요가를 한번 배워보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아요.
또 발레리나 누구 좋아하시죠? 강수진 씨?
예, 예, 아는 분이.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수진 수진. 하나 둘 셋 수진 수진.
수진, 수진.
자,
자, 이 관건은 귀 옆에다 손을 대는 거예요.
팔을 받쳐주세요. 그리고
위로 하나, 둘, 셋.
본인의 허리를 활을 만들어 주세요.
어우, 잘하시네. 어우, 잘하시네.
자, 어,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받쳐, 받쳐드릴게요.
오케이.
어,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예, 스물 아, 여덟입니다.
스물여덟이신 분이 여기 미역이 많으시네, 배 아래.
감사합니다.
네, 아, 보기 좋습니다.
베렌나라고 하죠.
네.